네, 안녕하세요. 이다클리닉 허선녕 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이다클리닉에서 남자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시술을 받으시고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부위, 바디 쪽에서 어떤 시술이고 어떤 부위를 많이 고민하시는지 이런 부분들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첫 번째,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독특한 부위 필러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이제 헬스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특정 근육을 키우다가 어깨 삼각근이라든지 이런 근육을 키우다가 이 잔근육의 모양을 만들고 싶어서 이런 근육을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남자분들이 요즘은 이제 미용 성형에 관심이 굉장히 많고 요즘은 화장하시는 남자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만큼 이제 자신을 가꾸고 그 가꾸는 것에서 행복을 느끼고 자기 만족을 느끼고 어떤 마음의 평화를 찾고 이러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소소한 일들을 하면서 행복을 찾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진짜 자기의 몸을 가꾸고 예쁘게 만들고 자기가 원하는 형태를 만들어내고 건강함을 유지하고 이런 부분을 통해서 많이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제 바디빌딩 하시는 분들은 특정 근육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 드리고 또 대회 나가시고 또 좋은 결과 받으시고, 물론 이제 변칙이라고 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사람의 몸은 다 다르기 때문에 남들은 같은 운동을 해도 발달하는데 잘 발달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필러로 채워서 해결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것 때문에 또 찾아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오히려 줄이는 거죠. 여유증이나 복부, 옆구리, 러브핸들, 뒷구리 이런 부분들을 줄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을 수술적인 이제 흡입이나 이런 치료로 가기에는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여유가 안 되시고 시술에 대한 위험함 이런 게 두려우신 그런 경우가 꽤 있어요. 남자분들이 오히려 여자분들보다 더 겁이 많고, 아무리 지금 남성 여성 평등이라고 하지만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이렇게 좀 쉬고 시간을 내는 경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 꾸준하게 수술보다는 시술적인 방법으로 뭐 토요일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는 뭐 주중에 하루를 비우셔서 오셔서 꾸준히 관리 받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방을 태우고 여유증 조직을 태우고 피부의 면적을 줄이고 이런 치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유증, 옆구리, 복부살, 뒷구리 이런 부분들의 흡입이 조금 하기 힘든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시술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주파라든지 화학적 약물을 사용한다든지 초음파를 사용한다든지 이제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해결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고 나면 또 고객님들께서 아래로 내려오세요. 힙이나 이런 게 좀 처진 거, 이런 거를 고민하시게 되는데 힙에도 리프팅과 필러로서 해결 가능한 방법이 많이 있고 굉장히 입증된 방법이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방법입니다. 요즘은 남자분들이 허리, 가슴의 어떤 여유증이나 이런 걸 해결하고 허리를 잡고 나면 힙업 필러라든지 이런 부분들 또는 엉덩이 필러, 골반 필러 이런 부분들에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데, 아무래도 중년 남성들 한 30대 후반만 돼도 사실 엉덩이가 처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자신감이 없고 옷 매무새가 잘 안 나고 청바지 같은 거 입었을 때 안 이쁘고 반바지 입었을 때도 안 이쁘고 뭔가 할아버지 엉덩이 같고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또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그런 경우들 또 많이 지방 조직이 빨리 빠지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것을 필러로 대체해서 많이 시술을 받고 계세요. 그리고 남성 성기 부분에 대한 필러도 꽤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이게 이다클리닉에서 하는 시술들의 어떤 리스트를 다 보여드린 적이 이분이 처음인 것 같아요. 사실 좀 놀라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남성 고객님들 가운데 은근히 부끄러워 하시면서도 상담을 받으시다 보면은 그쪽을 말씀하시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남성 성기 부분의 이제 필러 같은 경우도 저희가 워낙 필러에 대한 노하우가 많고 남성 성기 필러도 개원 초부터 제가 한 20년 정도 하고 있다 보니까 또 안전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많이 부끄러워하세요. 근데 사실 부끄러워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필러라는 게 기본적으로 어떤 혈관을 피해서 괴사가 되지 않도록 잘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남성 성기 필러 같은 경우도 간혹 가다가 이제 지방이식이나 필러를 하다가 말단 괴사가 생기는 경우가 꽤 있어요. 손가락 끝에, 코끝, 남성 성기 끝, 발가락 끝, 그 다음에 이런 귀 끝 이런 데는 혈관이 굉장히 외길이에요. 그 외길인 동맥을 막아버리면은 말단에 괴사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측외순환이라고 그러거든요. 옆으로 먹여 살려주는 혈관들이 많이 없는 조직에는 특히나 혈관에 대한 지식이 많은 원장님들께서 시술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저희는 이제 필러 시술을 많이 하고 전신적으로 다 모든 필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여성 가슴 필러, 힙업 필러, 뭐 여러 가지 필러를 하다 보니까 특히 이런 근육에 주입하는 필러도 있다 보니까 어떤 해부학적 지식, 그 다음에 이런 것 때문에 아주 만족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안전하게 시술을 이때까지 해왔고. 그래서 저도 이 얘기를 사실 하면서 좀 부끄럽긴 한데 사실 저희 남성 고객님들이 은근히 물어보세요. 따로 얘기 좀 하고 싶다고 하면서 그런 부분들 조금 한번 시술해보고 싶다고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 부끄러운 게 전혀 아니고 요즘 이제 많은 것이 이제 노출되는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리고 노출이라는 게 나쁜 의미의 노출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어떤 근본적인 뭔가 니즈에 해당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옛날에는 이제 표현하면 좀 민망하다 뭐 이런 얘기, 저만 해도 이제 40대 한 중후반 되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못하는 편이긴 한데, 근데 이제 고객님들께서 물어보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제가 잘 상담을 해드리는 편입니다. 근데 이쪽도 우리 고객님들께서 은근히 많이 찾고 만족하시는 시술이다 보니까 한번 궁금하시거나 이러면 문의 주시면은 언제든지 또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남성분들이 우리 병원에서 어떤 시술을 받으시는지, 결국은 바디를 깎는 거죠. 깎고 더 할 땐 더 하고, 힙 같은 데는 더 하고, 허리라든지 또 옆구리, 뒷구리 이런 데는 깎아내고, 그리고 여유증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나이가 드시다 보면은 지방 축적이 많아지고 여유증 조직이 더 커집니다. 그런 부분들 해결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고주파, 초음파, 필러, 스컬트라 뭐 여러 가지 재료를 우리가 쓰고 있기 때문에 또 화학적인 요법으로 녹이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이런 몸매를 카빙하는 것, 카빙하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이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